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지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늘 행복하시고 그리고 아름답게 한 생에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기 위해서 친히 탄식하시며 간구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 간구라는 말은 헬라어 회파라는 말인데, 편들어 간청하다, 편들어 호소하다, 편들어 다투어 주신다, 그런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이 말씀이 주는 깊은 교훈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부모 입장이 되어 보면은 아, 이 말씀이 이런 말씀이겠구나, 그렇게 마음에 깊이 와 닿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간절하게 빌고 정말 안타깝게 비는 경우는 자식 쪽일까요? 부모 쪽일까요? 부모가 자식 위해 빌 때가 훨씬 더 간절한 법입니다. 우리는 이미 자식도 되어봤고 부모 입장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훨씬 더 자식을 향해서 간절하다라는 것을 누구나 다 경험해서 알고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어머니가 여러분들에게 참 많이 사정사정 하시며 키우셨던 거 기억이 나십니까? 여러분의 아버지도 마음으로 많이 빌어주셨지요. 말씀은 곧 잘 하지 않으셨더라도 마음으로 자식을 위해서 늘 빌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부모된 여러분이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로 빌고 또 마음으로도 빌고 또 때로는 꾸중으로 회초리로도 자식들에게 빌어줍니다. 꾸중으로 회초리로 자식 잘 되라고, 꾸중도 회초리도 부모 마음에는 자식 잘 되라고 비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도 내게 그러하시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도 내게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 계신다. 하나님도 내게 그러하시다. 하나님도 내게 그런 아버지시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요대로 믿으셔야 여러분들이 은혜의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신다 하셨는데, 이 말씀을 상상으로 생각해 보면 영락없는 부모 마음을 말하고 영락없는 탕자 아버지의 모습이겠구나라고 그릴 수가 있는 한 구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간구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세상에는 괴롭고 외롭고 힘들고 너무 허무해서 포기하고 살고 되는 대로 살고 아무렇게나 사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생각밖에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하나님을 향해 소리쳐줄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늙고 병들었는데, 희망이 없는데, 앞, 앞길이 막막한데, 나라가 흔들리는데 원인도 대책도 출구도 몰라서 그저 허둥대고 허주, 허우적거리고 사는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께 심히 통곡하며 간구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급히 찾고 계십니다. 아마 그렇게 많지가 않은 모양입니다. 하나님 제 잘못입니다. 하나님 제 탓입니다. 제가 잘못 살았습니다. 그저 예배만 열심히 드리면 되는 줄로 알았습니다. 그저 나밖에 몰랐습니다. 내 욕심에만 급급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만 부를 줄 알았지 하나님이 사실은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을 깨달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집안의 효자 큰아들보다 집 떠난 탕자에게 아버지의 마음이 가 있었다는 사실을 잘 몰랐습니다. 늘 교회 앞만 생각했지 하나님의 관심이 교회 밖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도 잘 몰랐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이렇게 간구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저는 그런 현장을 생생하게 그려보는 그런 현장을 바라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면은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현장을 생각하게 될 겁니다. 서울 광화문 광야교회 그 춥던 겨울 새벽에 텐트 속에서 웅크리고 자다가 이게 사람인지 이불 뭉친지 분간이 되지 않는데, 근데 그 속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립니다. 나중에는 그 소리가 통곡으로 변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거듭거듭 부르면서 눈물의 탄식으로 하나님께 호소하는 어떤 여성도의 소리였습니다. 제 귀에는 그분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소돔성에서 찾으시던 의인 열 명 중에 끼일 만한 의인의 간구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 탓입니다. 저 때문입니다. 제 잘못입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것도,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욕을 얻어먹게 된 것도 알고 보니 다 제 잘못입니다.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오니 이 나라 이 민족을, 한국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열하는 기도였지만은 그 기도는 지극히 겸손해 보였습니다. 그날 새벽 세차게 몰아치는 칼바람보다 그 기도는 더 숨가쁘게 몰아치면서 하나님의 긍휼의 품을 파고드는 참으로 강력한 힘을 가진 기도였습니다. 그때 제 마음의 느낌이 하나님께서 머뭇거리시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 됐다, 이제 알았다, 그 칼 멈춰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다급하게 두 번씩이나 부르시던 모리아산 정상의 그런 영적인 분위기를 느껴봤습니다. 물론 그건 순전히 제 느낌입니다. 그 후로 우리 사회가 시끄럽고 한국교회가 지탄의 대상이 될 때면 하나님, 그날 그 새벽 그 여성도의 기도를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 그 의인의 기도를 기억해 주시옵소서라고 지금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은 어떻게 사랑해야, 사랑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이 뭡니까? 라고 묻는다면은 성경이 우리들에게 제공하는 대답이 뭐겠습니까? 그걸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소자 하나에게 한 것, 곧 이꼴 내게 한 것. 가난한 사람에게 구제한 것, 이꼴 곧 내게 구워준 것.
네 이웃 사랑한 것이 이꼴 곧 하나님을 사랑한 것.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계명이다. 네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이 둘째 계명이다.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은 똑같은 계명이다. 같은 계명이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주님이 대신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바른 방법이 뭔가? 우리는 그런 질문을 갖게 되는데 성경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네 이웃을 사랑하라. 그래서 사랑할 줄 모르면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공경하는 방법을 아직도 모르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이 하나님 사랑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증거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들의 물음에 대해서 제시하시는 대답입니다. 유명한 스티브 잡스가 이랬답니다. 이 사람이 마지막 병실에서 나는 세계적인 부자인데 나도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죽어가는구나. 그런데 내가 참 돈도 많고 세상에 부러울 것 없이 많이 가진 사람인데 그런데 가져갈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그리고 아마 한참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랑의 추억뿐이구나 라는 말을 이분이 했다 그럽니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져갈 수 있는 것, 사랑하며 산 것, 그것밖에 못 가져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왜 직분을 주실까요? 만일 이유 중에 하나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직분을 주시면 이제 네 삶 좀 감추어라, 감추려, 추려서 집중해서 살라고 직분을 주신 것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너무 바쁘게 살지 말아라. 너무 야단스럽게 살지 말아라. 너무 이리 두리번두리번거리면서 살지 말아라. 그러다가 너도 잡스처럼 아, 인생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인생 무상이구나. 그딴 소리 나면서 허송세월로 네 인생 끝날까 내가 심히 염려하노라. 그래서 직분을 주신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봅니다. 직분은 동아줄, 줄, 밧줄, 밧줄과 같은 줄입니다. 직분의 참 귀한 용도는 직분이라는 동아줄로 내 인생을 하나님과 교회와 꽁꽁 동여매 버리시는 겁니다.
매여야 됩니다. 직분을 받으면 하나님께 꽁꽁 매여야 되고 하나님의 교회에 꽁꽁 매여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내 부모님이 나에게 하신 것처럼 광화문 광자의 그 여성도가 그토록 안타깝게 사랑의 탄식에 기도를 한 것처럼 너도 한번 그렇게 살아보라. 너도 한번 그렇게 사랑의 삶을 펼쳐봐라. 너도 한번 그런 간구의 삶을 살아봐라. 그러면 내가 네 간구를 듣고 내가 움직이겠다. 내가 네 간구를 듣고서 내가 해결해 보겠다. 내가 이루리라. 내가 역사하리라. 그러면 내가 네 믿음대로 되게 하리라. 네가 부르짖는 그 사랑의 간구가 사랑의 열매가 맺히도록 내가 역사하리라. 하나님 이런 바람으로 우리의 직분의 자리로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가슴 뭉클한 감동의 장면들이 성경 안에 참 많이 나옵니다. 우선 우리가 읽었던 이 한 절의 말씀은 성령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들을 위해서 심히 탄식하시며 친히 간구하신다 말씀합니다. 나를 위해 성령 하나님께서 탄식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탄식하신다, 비신다. 참 귀한 묘사고 귀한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 같은 존재를 위해서 하나님이 간구하시고 우시기도 하시고 비시기도 하신다. 그런가 하면 구약성경에 보면은 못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전이 불타는 것을 하나님이 방치하십니다. 하나님은 법궤가 이방인의 손에 탈취당해서 하나님 이름이 조롱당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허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죄 없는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실 때 귀를 막으셨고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그때 십자가의 주님은 뭐라고 외쳤습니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거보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라면 지금 또 또다시 성전을 태우실 수도 있으신 하나님, 또다시 법궤를 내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당한 것까지도 수용하실 수 있으신, 할 의도가 있으신 하나님, 심지어 또다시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리실 수 있으신 하나님이시다. 나를 위해서라면은 이건 부모 마음이죠. 이건 부모 마음 아니면은, 자식을 향한 부모 마음이 아니고는 표현할 수가 없죠. 여러분은 코로나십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 불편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교회 문을 제대로 열지 못하고 주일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도 못하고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봉쇄당하는 기가 막히는 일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 그것이 한국교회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감수하고 있는 사건이 아닐까? 한국교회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당하는 쪽을 하나님이 스스로 택하신 것은 아닐까? 문이 닫힌 교회를 바라볼 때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예배드릴 수 없는 주일을 맞으면서 티비 앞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마스크를 쓰고 설교하고 있는 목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비로소 주일 예배, 말씀, 찬송, 기도, 헌금, 찬양대 찬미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깨닫게 되지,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인지 고통 중에 깨닫게 하시려고 그래서 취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조치가 코로나십구 아닐까? 그동안 얼마나 교회를 함부로 생각했는지, 얼마나 예배를 무시했는지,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불렀는지, 예배에 참석하고 헌금하는 것으로 신앙의 의무를 다한 것으로 그동안 얼마나 쉽게 쉽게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왔는지, 특히 교회 같아 보이지 않는 교회, 예배 같아 보이지 않는 예배, 도를 넘는 신앙생활의 외식과 위선 때문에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그래서 코로나십구 전염병을 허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교회의 문을 막으셨고 주일 예배를 봉쇄하셨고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막으신 것은 아니셨는지, 하나님 그렇게 또 한 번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내려놓으셨는 것은 아닌지, 또 한 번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당하는 것을 스스로 허용한 것은 아닌지, 코로나십구를 뼈아프게 겪으면서 우리보다 더 많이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는 깊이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라면 또다시 그러실 수 있는 사랑의 아버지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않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장로, 집사, 권사로 세우시고 뭔가 득보실 생각은 요즘 아이들의 말대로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득볼 생각 아예 없었습니다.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결코 무릎 꿇리지 않으십니다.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결코 희생시키지 않으십니다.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결코 일회용으로 써먹고 폐기하시는 경우는 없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광되게 만드시려고, 자랑스럽게 살아가게 하려고, 보람과 긍지를 맛보게 맛보며 살아가도록 하나님 그것 때문에 직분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바람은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더 행복해지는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 인품이 더 근사해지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더 아름다워지기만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확실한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자랑스럽게 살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영광 받으신다. 하나님의 영광은 나와 직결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영광 자랑스럽게 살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은 행복해 하시고 영광 받으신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는 아름다운 행복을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진짜 인생의 즐거움이 어디 있느냐? 내 즐거움이 아닙니다. 내 즐거움을 크게 하는 것도 아니고 내 즐거움과 주인의 즐거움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주인의 즐거움과 나의 즐거움이 하나 되게 하는 겁니다. 주인의 즐거움에 함께하라. 주인의 즐거움을 너의, 너의 즐거움을 삼아라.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와 함께 세상을 경영하는 삶을 살아라 요구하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창조의 계획을 지금 또 이루어 가신 하나님, 그리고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 그러므로 너희 삶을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 속에 포함시켜라. 말할 수 없는 긍지와 보람과 높은 행복감으로 살아라. 나는 네가 행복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행복한 것이 곧 내게 영광이니라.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재직들에게 기대하시는 것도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교회 때문에 자랑스럽습니다. 받은 직분 때문에 내 신앙이 철들었습니다. 교회를 섬기면서 참 좋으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주신 직분 때문에 이제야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직분 때문에 내가 행복해졌다는 고백을 하나님은 듣고 싶어 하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성광교회 모든 직분자들과 오늘 임직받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행복을 위해서라도 받은 직분 때문에 부디 더 많이 행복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